궁금한 집이 있나요? 집을 대신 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미가 좋아서 유튜브 하는 구사사입니다.
방에서 리모델링 미니투룸 하나 봤는데 대신 좀 봐줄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집 앞에 하천이 흐르는 전원주택 같은 미니투룸 보셨네요.
월세 이십오만 원, 관리비 십만 원, 이거 맞나요?
월세 삼십만 원, 관리비 오만 원입니다. 하단에 수납 공간이 설치된 아일랜드 식탁, 거실을 둘러싼 주광색 고급진 간접등, 이 단 붙박이장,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Black and white로 깔맞춤한 고급진 주방,
구사사님, 주변 환경은 어떤가요?
집 앞에 하천이 흐르는 대로변과 인접하고 있으며 건물 뒤는 대형 식자재 마트가 있어요. 채광 좋은 넓은 안방,
남향에 확 트인 건물도 많이 있나요?
원룸, 미니투룸에서는 정말 찾아보기 어려워요. 확 트인 전망을 볼 수 있는 채광 좋은 넓은 베란다, 집 앞에 하천이 흐르는 채광 좋은 올 리모델링 미니투룸. 은, 빵, 부동산에서 보신 매물이 있으세요? 집을 대신 봐드립니다. 구미에 사는 사람들.